오픈마켓에서 일단은 판매를 했습니다. 유월 삼일부터 해가지고 사일 사이 이틀간 리더스에서 파운더스 에디션도 판매를 했고요. 그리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자체 브랜드 이제 제품들을 판매를 했어요. 백육십만 원대, 제일 싼 거는 백육십만 원대 제품도 올라왔었고, 이백십만 원인가 이백이십만 원대 어, 제품도 올라왔습니다. 제조사별, 그 다음에 모델별, 뭐 가격은 좀 천차만별로 올라왔어요. 어, 천백, 천백구십구 달러니까 백삼십삼만 원이 나오네요. 백사십육만 삼천 원 나오네. 부가세 포함시키니까. 뭐 빌드업 하는 거겠지만, 일단은 뭐냐면은 지금 봤던 거는 다 그거다. 어, 이벤트가다. 이벤트가고 행사가다. 지금 일 차 초도 물량은 거의, 초도 물량 들어온 거는 거의 다 소진됐고, 이 회차 들어오는 물량부터는 가격이 인상될 거다. 인상될 가능성이 있다. 뭐 가능성이 있다라든지 뭐 하여튼 인상 얘기를 또 하-, 인상 얘기가 벌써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럼 다 이벤트고 다 행사가네? 그럼 거기서 얼마나 더 올리려고 얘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빌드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당황하고 있다. 뭘 당황하느냐? 전 사실 이게 <laughs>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, 삼공팔공 티아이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싸게 나왔다라는 거예요. 뭔 개소리지 <laughs> 싶은데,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싸다고? 이야, 무슨 그래픽카드 하나에 무슨 뭐, 어, 백육십만 원에서 뭐 이백만 원, 이백이십만 원 하는 게 이게 싼 거야? 우리가 볼 땐 그렇잖아요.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합시다. 컴퓨터에 들어가는 부품인데, 어, 무슨 그래픽카드에 카드가 이제 뭐 백만 원 후반대에서 이백만 원대에 막 돼가고 있는 게 이게 어찌 이게 싼 겁니까? 그러니까 삼공팔공 티아이가 싸게 나왔다라는 기준이 딴 게 있는 게 아니고, 시쳇말로 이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잣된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거죠. 삼공팔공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억하시겠지만 이백오십만 원대 팔렸어요. 그쵸? 시장에서 이백오십만 원대 오픈마켓에 그렇게 가격이 떠 있었다고. 근데 지금 이렇게 돼버리니까 삼공팔공 티아이가 삼공팔공보다도 싸잖아요. 우리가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는 없다 하더라도 어쨌든 우리의 기억 속에는 오픈마켓에서 이 금액에 받고 우린 기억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지. 이게 근데 삼공팔공보다 지금 싼 가격이 돼버리니까 어, 족보가 꼬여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정상가 아닙니다. 정상적인 가격 아니니까 굳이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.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나는 반드시 꼭 그래픽카드가 필요하고 그 나는 좀 금전적으로 여유가 좀 있어서 사실 뭐 아이, 좀 눈팅이 왔더라도 상관없다 하시면 뭐 그건 제가 뭘 하겠습니까? 그 뭐 스스로 하시는 거니까. 그런데 뭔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계산해 보시고 뭔가 좀 이렇게 어, 좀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정상이라고는 얘기를 못하죠. 정상 아닙니다. 그러니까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조만간 또 재밌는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. 진짜 조만간 재밌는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. 언제? 며칠 뒤에. 뭘로? 삼공칠공 티아이가 나오잖아요. 삼공칠공 티아이가 나올 때 또 어떤 상황 벌어지는지 한번 보십시오. 되게 재밌는 일 벌어질 거예요. 뭐 어떤 거 삼공칠공이 지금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 삼공칠공 티아이가 그때 얼마에 나올지 한번 보십시오. 아직까지 저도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 꽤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뭐 그런 부분은 한번 좀 지켜봐도 <laughs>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카드 가격은 안 내려올 것인가, 아니면 뭐 앞으로의 상황은 어떻게 갈 것인가 되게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. 저도 사실 요새 가장 큰 관심사가 그쪽이고, 분명히 엔비디아 쪽에서 그 칩 공급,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공급이 부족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엔비디아 쪽에서도 시인을 했었고, 어, 공급량이 기대만큼 미치지 못했다라는 부분은 어, 공식적으로도 언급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이유도 있을 겁니다. 또 다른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라고 본다면, 여러분들하고도 늘상 자주 이야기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폭등하고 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채굴 쪽의 어떤 그런 그 수요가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한 부분은 분명히 무시 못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역사는 반복이 된다고, 그때 상황을 돌이켜보면 그럼 그때도 어땠느냐 기억하시는 분 하시겠지만 그때도 그래픽카드가 정말 만만치 않았어요. 물론 지금이 더 심했냐 그때가 더 심했냐 하면 보는 관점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비슷비슷해요. 어쨌든 히-, 힘들고 그래픽카드 어떤 구입이라든지 가격 부분에서 안 좋았던 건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. 가격을 올릴 때는 미친 듯이 끌어올리지만 가격을 쳐내릴 땐 더럽게 안 내린다고 얘기하잖아요.
에이치이티브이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가격을 안 내린단 말이에요. 그 가격을 안 내리는 걸 멱살 잡고 강제로 끌어내리려면 그나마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중고시장에서 가격이 박살 나버려야 돼요. 예를 들자면 지금 한 뭐 돈 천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채굴기 한 세트 맞췄다고 치면 지금 그거 그 정도 금액 주고 맞춘 그 채굴기 세트 한 대, 한 대 돌려서 지금 현 시점에서 뭐 벌 수 있다 치면 한 달에 얼추 잘 벌어봐야 한 백만 원 벌 거예요. 지금. 지금은 아마 뭐 한 백만 원 벌 거예요. 근데 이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정도 투자해가지고 채굴기 세트 돌리면 최소한 뭐 몇 달 안에 투자금 회수한다, 이런 그림으로 들어왔을 텐데 지금은 썩 그렇게 좋은 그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지금 중고장터 보시면 그 밀봉 새 제품으로 나오는 그래픽카드 가격도 이전보단 좀 내려왔어요. 좀 내려왔고, 어, 뭐 채굴기 세트가 나오는 것도 꽤 있고, 어쨌든 현재 분위기를 봐서는 이전보다는 그래도 시세가 조금씩 내려가곤 있습니다. 음, 내려가곤 있어요. 자, 이제 남은 거는 과연 예상하고 예측하는 것처럼 정말 뭐 희망하는 그림이긴 한데, 그런 식으로 좀 어려운 그림, 어려운 상황, 그래서 뭐 하나 둘씩 쏟아져 나오는 그림이 과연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, 일단 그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